대만 유사시 한국이 맞게 될 외교 안보 선택지 top five. 오 위 한미동맹의 역할 재정의. 대만에서 충돌이 발생하면 미국은 동맹국들의 지원 수준을 명확히 요구할 가능성이 높다. 한국은 직접적 군사 개입은 어렵지만 정보 공유, 군수 지원 후방 역할 등 다양한 수준의 협력을 둘러싸고 외교적 판단을 내려야 한다. 이는 한미동맹의 성격을 다시 규정하는 계기가 된다. 사 위 중국과의 경제 리스크 관리. 한국 경제는 중국과 깊게 연결돼 있어 대만 유사시는 공급망 충격을 동반한다. 외교적으로는 미국과의 안보 협력을 유지하면서도 중국의 경제 보복을 최소화하는 정교한 균형 전략이 요구된다. 이 선택은 산업구조의 재편으로 이어질 수 있다. 삼 위 한반도 군사태세의 조정. 대만 유사시는 북중 협력 가능성을 자극할 수 있어 한국은 자국 방위력 강화에 집중해야 한다. 한미 연합자산 배치와 정찰 감시 강화 사이에서 최적의 대비 태세를 조정하는 것이 핵심이다. 외부 충돌이 한반도로 번지지 않게 하는 전략적 억제력이 중요해진다. 이 위 국제사회와의 연대 수준 결정. 한국은 유엔 차원의 제재 논의나 국제적 대응에서 어느 정도 수준의 참여를 선택해야 한다. 강경 참여는 외교적 부담을 키우고 소극적 참여는 국제 신뢰도를 약화시킬 수 있어 양쪽 모두 리스크가 존재한다. 일 위 전략적 모호성과 명확성 사이의 선택. 한국은 안보 동맹과 경제 현실이 충돌하는 상황에서 어느 지점을 기준으로 외교 원칙을 세울지 결정해야 한다. 전략적 모호성은 여지를 주지만 신뢰를 약화시키고 전략적 명확성은 부담을 키우지만 안정적 동맹 구조를 확보한다. 대만 유사시는 한국의 외교 노선 전체를 재정비하게 만드는 결정적 시험대가 된다.